여친 있을 텐데.
미친. 진짜 내가 그럴 정신이 어딨냐? 아우.
이렇게. 어? 당신은 이렇게.
어, 난 너무 힘들다. 팔 킬로그램 안 되겠다. 이걸로 해야겠다. 이거 힘들어.
팔 킬로그램로.
이거 대사하면서 하기 힘들어.
네, 이거 죽을래?
와. 엉덩이를 빵빵 치라 그랬는데.
어. 딱 똥꼬 쪼이라 그랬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다, 대사. 쪼이란 말이야.
쪼이라고. 어, 나 어떻게 벌써 힘, 벌써 힘 빠졌어.
잠시
어떻게? 고! 빵! 빵!
야, 야, 이게 진짜 허리 좋.
대사해 빨리.
어, 선배님 먼저.
아, 그래, 미안해. <laughs> 야, 이거 진짜 허리에 좋은 거 맞니?
참말 말고 해. 우리 나이에 어? 코어까지 무너지면 끝이다.
어, 이거.
팀 먹어요. 팀 먹어요. 베이징 팀.
엉덩이를 조여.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누가 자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죽일 거야.
이거 태그를 최대한 적게.
너무 힘들어. 진짜 선배님 멀쩡하시다. 어? 선배님 멀쩡.
아니 아니.
대박.
왜?
사월 이일 날 이십 시부터 이십이 시 삼십 분까지.
네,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아, 제가 여기 멈춰주세요.
어, 네, 어, 네, 바로.
네가 범인이야.
네, 바로. 범인이. 다른 데로.
범인은 바로 너.
다른 데로.
어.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보이네. 네, 이십 분만 좀 기다려주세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이십이 시부터.